동이가 총알도 아깝다면서리 우리 아버지 가슴에 말이야 죽창을 찔러댔어. 내는 대충나무 밑에 숨어서리 다 봤디. 이봐라, 내래 기대라도 기어나갔으면 우리 할머니 살릴 수 있었겠나? 누이는 살렸을 게야. 내 대신에 죽였을 게니. 너래 지옥이 뭔지 알간? 내 가족이 죽어나가는 판에 소리가 하나 지르지 못하는 거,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하는 거, 그거이 지옥이야. 내 지옥이 뭔지 너한테 제대로 보여주겠어. 잘 보라. 아, 보이나?